한 여성이 옳은 것을 위해 나섰습니다. 지난 시월 초 포스팅된 이후 화제가 된 한 영상에서 스페인어로 말하던 여성 두 명에게 화를 내던 쇼핑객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워싱턴 포스트지는 린다 드와이어 씨가 마트에서 쇼핑을 하다 두 여성이 스페인어로 이야기를 나누는 소리를 들었다고 보도했습니다. 그녀는 이들에게 맞서 영어로 말하고 미국인답게 행동하라고 말했습니다. 카미라 트렌트 씨는 즉시 여기에 끼어들어 드와이어 씨에게 그 여성들을 괴롭히지 말고 내버려두라고 말했습니다. 그녀는 경찰을 부르겠다고 위협했죠. 드와이어 씨는 계속해서 트렌트 씨와 말싸움을 벌였는데요. 넌 네 조국을 잃게 될 거야 라고 말했으며 세대가 다르다며 그녀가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비난했습니다. 결국 트렌트 씨는 경찰을 불렀으며 드와이어 씨는 체포되었고 편향적 의견으로 사람을 괴롭혔다는 두 가지 항목의 혐의를 받았습니다. 이번 사건이 담긴 영상을 스페인어로 이야기하는 여성들 중 한 명이 촬영해서 소셜미디어에 공유했는데요. 이후 이 영상의 조회수가 백만이 되었습니다. 댓글에는 트렌트 씨가 끼어들어 이 둘을 위해 나섰다며 칭찬하는 말들로 넘쳐났으며 그녀를 히어로라고 부르며 영웅으로 칭송했습니다.